안녕하세요, 인디고입니다. 이번에 진행한 차량은 1:32 스케일 상용 차량을 모두 진행했습니다. 국내에서 발매된 상용 차량 1:32 스케일, 이건 요번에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먼저 이번에도 가장 이야기를 많이 할 건 크로바입니다. 크로바 유니버스. 탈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중고로 구매를 하셨다고 하세요. 그리고 이거를 처음 받을 때부터 상태가 이랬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대부분 크로바 유니버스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게 어떤 상황인지 알 겁니다. 측면의 기믹을 보기 위해서 뚜껑을 열다가 강제로 파손이 되고 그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 그냥 글루건으로 다 그냥 간이 아주 얇게 접착만 해준 상태인 거죠. 참 기믹이나 이런 것들 그냥 포기를 하고 시원시원하게 라인들은 잘 나왔거든요. 그냥 이것만 살리고 가격을 조금만 낮췄으면 아마 진짜 명작이 되었을 건데 참 아쉽습니다. 디테일 파츠들 떼는 거에 대해서 문의를 해주셨는데, 디테일 파츠들 떼는 것들은 되게 간단해요. 의외로 상용차들을 먼저 분해를 한다고 가정을 합시다. 분해를 할 때 하부를 먼저 떼어내요. 그리고 시트를 떼어내게 되면 뭐 글라스랑 이제 좀 더 잘 되어 있는 것들은 천정까지 이렇게 분해할 수 있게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일단 램프 쪽으로 한번 보세요. 그렇게 되면 그 램프 쪽을 보게 되면 그쪽에 이게 그 열로 이렇게 지져 놓은 듯한, 녹여서 이렇게 좀 간격을 메꿔 놓은 것처럼 보일 거예요. 그 부분을 먼저 그 칼로 제거를 해주고 송곳으로 톡톡톡 치면은 그냥 저절로 빠져요. 물론 본드 칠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더 많아요. 이게 그냥 처음 생산된 제조사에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, 피노 같은 경우에는 그걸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그쪽 거는 오히려 디테일 파츠 떼는 게 더 힘들고, 이 크로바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본드를 거의 안 썼다고 해야 되죠. 그리고 요청하시는 분들이 가지고 있던 차량이다 보니까 떨어져서 오히려 강제로 붙인 본드 그게 더 많아요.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본드끼만 조심하고 뒤에 그 녹여놓은 플라스틱만 제거하면 금방금방 빠집니다. 이제부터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건 이 떨어져 있는 기믹들, 이걸 고정을 시키려고 해요.
어차피 요번 차량에는 기믹을 넣을 수 있는 부분도 없고 그래서 납땜을 한번 시도해 봤습니다. 아, 납땜이 안 되네요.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에는 제가 실패하고 그러는 것들 다 보여드리려고 제작을 했습니다. 처음에 납땜을 시도했는데 안 되길래 이거를 그냥 접착력이 좋은 테이프로 마감을 해놓을까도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프라판으로 순간접착제로 일단 임시적으로 고정을 시켜봤어요. 어느 정도 버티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. 요번 교회 차량 같은 경우에는 모두 백색 차량입니다. 대신 다른 게 있다면 유니버스는 어차피 기본적으로 스포일러에 검정색 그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. 하지만 그랜버드는 포인트가 없습니다. 요번 신형에는. 그래서 그 포인트를 임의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을 했습니다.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. 구형 그랜버드 같은 경우에는 스포일러 부분에 포인트 블랙 라인들이 있었어요. 이게 GZ 차량부터 지금 20P 차량까지, 20P 차량 전까지 다 그게 있었어요. 검정색 포인트 라인이. 근데 요번 신형 그랜버드 같은 경우에는 아예 위쪽이 기본으로 생산되는, 양산되는 외형은 그냥 검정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아마 외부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자가용으로 활용하시는 분, 또 이제 관광업체들 이런 쪽에서는 많이 이런 식으로 외부에서 작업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 부분을 그대로 한번 해봤습니다. 임시적으로 프라판을 붙여놨었는데 이건 역시도 오래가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찾고 찾고 찾다가 실제 차량에 사용되는 그 전면 글라스 붙이는 실리콘이 있어요. 실리콘 접착제라고 해야 될 거예요. 이거 같은 경우에 접착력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아예 마감을 잡아줬습니다. 결과적으로는 성공했어요. 이게 정말 단단하고 그냥 펴바르기만 했는데도 뭐라 그럴까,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하드 타입도 아니고 소프트도 그렇다고 젤도 아니고 그냥 어느 정도 하드이면서 좀 소프트한 느낌? 그런 느낌으로 잘 고정이 돼서 저는 앞으로 다 이런 식으로 기믹을 없앨 땐 작업을 할 겁니다.
덩어리를 잡아주는 거는 찾았습니다. 문제는 조립을 못한다는 거예요. 왜 조립을 못하냐? 기믹을 넣으려고 금형을 잡아놓은 틀이 있게 되면 시트가 안 들어가요. 일단 외형엔 다 덩어리로 되어 있으니 시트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. 시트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옵니다. 시트를 파손시킨다. 그거보단 차라리 고생스럽더라도 이 기믹을 넣으려고 한 금형을 갈아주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좋습니다. 대신 많이 힘듭니다. 줄로 갈고 또 다시 끌로 다듬고, 지금 생각해도 그러네요. 유니버스 신형 피노에서 나온 유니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 검정 포인트 라인을 잡는 게 굉장히 쉬워요. 이미 이 금형에 제대로 다 표현이 되어 있어서 잡는데 무리는 전혀 없으실 겁니다. 대부분 저한테 문의를 하시는 분들 중에 이걸 문의를 하신 분이 계셨어요. 단칼라일 경우에는 시간이 더 빨리 작업할 수 있지 않냐? 그렇지도 않습니다. 물론 도색을 하고 도색을 마르는 시간이 소요되는 건 사실이죠. 근데 이게 단칼라라고 해서 한 색깔이 5가지가 있는 커스텀이 있고 그냥 단칼라가 있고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보죠. 그러면 고작 해봤자 3가지 색깔 빠지는 거거든요. 3가지 색깔이라고 하게 되면 그 3가지 색깔 건조 시간을 그냥 무시를 하고 그러면 그렇게 많은 시간이 추가가 되는 건 아닙니다. 단칼라들도 아마 제대로 건조시키고 진행을 하시려면 넉넉 잡고 아마 더 좋은 환경 시스템이 있다면 한 2주 걸릴걸요. 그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단칼라도 그냥 색상이 여러 가지 들어가는 칼라여도 동일한 것 같았어요. 시간은.
자, 이렇게 세 가지 1대32 스케일 모형, 피노 모델, 그리고 크로바 모델, 이렇게 세 가지 유니버스랑 그랜버드를 누리샘교회 외형으로 변경해 봤습니다. 요번에는 다 단칼라였었기 때문에, 그리고 백색이라 보여드릴 게 많이 없었는데 오히려 설명할 수 있는 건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다음 영상은 승용차도 간간히 먼저 이렇게 상용 차량들을 제가 먼저 올려야 되는 차량들이 있다 보니까 그 사이사이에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인디고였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